안녕하세요. 오늘 여기 Lacey에 위치한 삼천 square feet짜리 집 하나 보여드리러 왔습니다. 좀 다닥다닥 그렇게 붙어있는 동네긴 한데 그래도 깨끗하고 조용한 동네인 것 같습니다. Hawks Prairie라는 커뮤니티이고요. 어, 그 올림피아 같이 봤었던 집 구조랑 비슷한 것 같아요. 사이즈도 비슷하고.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오피스 하나 있고, kitchen, formal kitchen area, 화장실, 샤워는 없고요. 그리고 특이한 게 garage가 이렇게 driveway는 두 개인데 그 tandem으로 돼 있고 backyard까지 이렇게 뚫려 있습니다. 차 세 대 주차가는 여기 거실, living room, kitchen이고요. Pantry는 그냥 조그맣게. <clears throat> 뒷마당 잠깐 가보겠습니다. 어, 바로 에이씨가 여기 이렇게 달려있고 에이씨 유닛이 이렇게 달려있고, 아까 garage 안에서 봤었던 garage door. 차가 뭐 차로 이쪽까지 올 일은 없을 것 같긴 한데 shed 하나 있고요. 이렇게 밖으로 나갈 수 있는 펜스가 저쪽 펜스 도어가 하나 있고, 여기가 북향이어서 좀 moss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쪽으로도 밖으로 나갈 수 있는 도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다시 안으로 들어가서 계단은 이렇게 그냥 일자. 들어가자마자 오른쪽에 방이 이렇게 하나 있고 팬들 다 방마다 달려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closet, 화장실 싱크가 두 개 있고 또 다 깨끗하게 해놓은 것 같아요.
청소를 잘 해놓은 것 같아요. 여기는 closet은 없고 entertainment room 같이 쓸 수 있게 이렇게 돼 있고요. 저쪽이 이제 남향으로 이렇게 driveway 있고 뭐 특별한 view는 없고, 자, 계단에서 이제 이렇게 돌아서 오면은 좌측에 living room이 있습니다. 꽤 크고 fireplace가 있는 게 인상적입니다. Toilet, shower, bath, two sink, 그리고 walk-in closet. 어, 사이즈가 나쁘지 않아. 예, 여기 방 하나, washer dryer room인데 이렇게 싱크가 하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사이즈도 되게 커. 위에 storage도 좋고. 여기는 또 방 하나. 바깥에 view를 잠깐 보이면 그냥 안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여기 쪽에는 storage가 있네요. 이렇게 triangle shape으로. 감사합니다.